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있음을 고백하며 감사드립니다. 숨을 쉬고 눈을 뜨며 주님의 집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모든 것이 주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미 길을 잃고 방황했을 것이고, 주님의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우리의 발걸음은 이미 어둠 속에 갇혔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새 생명을 주셨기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작은 문제 앞에서 쉽게 흔들리고, 주님의 약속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의 조건을 더 의지하는 우리의 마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의 뜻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담대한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가 무너질 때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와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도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인내를 허락해 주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이 나라와 세계 곳곳에 있는 분쟁과 재난을 바라보며 마음이 무겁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이 땅 위에 임하게 하시고 모든 불의와 억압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정직함을 부어주시고 권력을 자신의 이익이 아니라 백성을 섬기는 도구로 사용하게 하옵소서. 또한 가난과 질병, 차별과 불평등 속에 신음하는 이들이 소망을 잃지 않도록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펼쳐 주옵소서. 주님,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모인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각자의 상황 속에서 가장 필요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믿음이 연약한 자에게는 믿음을 더하시고 지쳐있는 자에게는 새 힘을 부어 주옵소서. 병든 자에게는 치유와 회복을, 눈물 짓는 자에게는 위로와 평안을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의 집을 떠나는 발걸음마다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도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성령으로 가득 채우사 거짓과 미움과 불평이 사라지고 사랑과 기쁨과 감사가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오늘 들려주실 말씀을 사모합니다. 우리의 귀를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사 말씀이 깊이 심겨 열매 맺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 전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산, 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의 날 주님의 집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 속에서 분주하게 살다가도 이 날만큼은 주님의 임재 앞에 나와 숨을 고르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 이 예배가 형식이 아니라 주님과의 깊은 교제와 사랑의 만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이 온전히 주님께 드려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지난 한 주간 우리의 발걸음이 항상 주님의 길 위만 있었던 것은 아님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세상의 유혹에 눈길을 빼앗기고 우리의 욕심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보다 더 중요한 것처럼 여긴 세상의 가치와 안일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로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우리의 삶은 그 이름에 합당하지 못했음을 용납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님 앞에 마음을 쏟아 회개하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성령의 새 바람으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사는 시대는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사람들의 마음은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경제와 사회의 불확실함, 예측할 수 없는 기후와 재해, 그리고 사람들 사이의 관계의 냉랭함 속에서 많은 이들이 지쳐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이 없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세상이 변해도 변치 않으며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동일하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 기대어 사는 인생이 아니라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하늘의 지혜와 담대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찌르고 회복시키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찬양과 기도, 헌신과 봉사의 모든 시간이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시고 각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에 주님의 사랑과 평안이 스며들게 하옵소서. 특별히 병상에 누워있는 성도들, 외롭고 소외된 이들, 경제적인 어려움에 놓인 가정들, 그리고 마음의 상처로 인해 눈물 흘리는 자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친히 아시는 주님께서 위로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주님의 사랑으로 함께 짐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땅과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불의와 분열이 사라지고 진리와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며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바른 결정을 내리게 하옵소서. 특별히 다음 세대를 믿음 안에서 세워주시고 아이들과 청년들이 세상의 가치에 휩쓸리지 않도록 말씀과 성령으로 굳건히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가 예배당 문을 나설 때 세상 속으로 다시 파송받는 주님의 제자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발걸음이 가는 모든 곳에 주님의 사랑과 빛이 전해지게 하시고 말과 행동에서 주님의 향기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를 홀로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